네, 안녕하세요. BJ 카메라입니다. 네, 오늘은 한번 가면라이더 위자드 백마법사의 드라이버 한번 볼 텐데요. 자, 우선 먼저 이걸 먼저 보겠습니다. 네, 백마법사의 드라이버가 이렇게 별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 네, 완전히 일치합니다. 네, 이쪽이 건전지를 넣는 곳입니다. 자, 켜보겠습니다. 자, 네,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는데요. 네, 그리고 이 벨트, 저기 잘 보면 R 써있고, 자, 반대편도 자, 이렇게 R이 써져 있고, 그리고 이쪽은 L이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이렇게 하나는 한쪽에 들어가죠. 이렇게. 그래서 양쪽을 다 눌러주셔야 이게 벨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튀어나온 것이 만약 사이즈가 안 맞으신다면 안 끼는 게 정답이고요. 하나로 하면 잘 풀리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거 벨트의 뒷부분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안 풀리게 잡아주는 그런 도구인데요. 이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흰마법사의 반지부터 천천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coughs> 자, 우선 먼저 변신 반지, 그리고 또 이렇게 마법 반지가 있습니다. 자, 한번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체인지라고 하면서 이렇게 now 변신을 하는데요. 마법 반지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 흰마법사의 주특기인 Explosion, 폭발이란 뜻을 갖고 있죠. 어머, 폭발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반지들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이 허리케인, 드래곤, 썬더 반지입니다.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어우, 안 빠지네, 이거. 잠시만요. 됐어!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먼저 이 썬더 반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썬더가 두 가지 의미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잘 들어보세요. 변신을 안 하고 있을 때입니다. 변신 안 하고 있을 때. 변신을 안 하고 있을 때 뾰로롱 뾰로롱 거리는데요. 보셨다시피, 자, 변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위저드랑 같이 비비비비 거리는데요. 자, 이제 변신을 해보았으니 다시 한번 썬더 해볼게요. 네, 이렇게 달라집니다. 지금 현재 제가 갖고 있는 반지들은 이렇게 이 네 종류의 반지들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드라이버와 이렇게 있습니다. 현재 아직 반지는 이렇게 4개밖에 없지만 그래도 즐거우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BJ 카벨이었습니다.